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애니메뱅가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주술회전 업데이트로 새로운 신규 캐릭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포켓 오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신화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리뷰할 캐릭은 신화가 아니라 바로 레전더리하고 에픽 캐릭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네즈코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 레전더리에서는 이렇게 노바나하고 이나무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세 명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말이죠. 과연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우선 네즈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와 진짜 무섭게 생기긴 했네요. 이번에는 주술회전 캐릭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이 네즈코만 딱 하나 귀멸의 칼날 캐릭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딱 한 명이고요. 이렇게 불속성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초당 디피에스가 십오 점 이로 아직까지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캐릭인데요. 바로 노바라예요. 와, 노바라도 처음에 주술회전에 나오는 캐릭이죠. 생각보다 상당히 강력한 캐릭이었는데요. 이번에 레전더리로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네즈코하고 디피에스가 별로 차이가 나지 않네. 우선 인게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마지막에 이나무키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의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우선 보시면은 이렇게 신화가 아니라서 그런지 그냥 가만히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해요. 디피에스도 형편없습니다. 그래도 게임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장착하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밝은 곳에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로 네즈코부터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즈코 진짜 오랜만에 본다. 오! 공격 모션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화염으로 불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초반 캐릭치고 나쁘지 않네요. 에픽인데 말이죠. 데미지가 꽤 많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이렇게 화염 도트들이 들어가는 것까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에픽 캐릭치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요? 와, 만약에 여러분들이 초보자고 좋은 캐릭이 없다면은 네즈코를 사용해도 나쁠 것 같지 않긴 하네요. 그래도 도트들도 들어가고요. 초반에 많이 때리니까 말이죠. 단일 공격이 아니라 여러 번 횟수로 때리는 다단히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번 히트는 좀 별로일 텐데 그래도 다단히트가 들어가니까 한 번 정도 쓸만할 것 같은데요. 그럼 셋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구십일에 에스피 육 점 일, 레인지 십사 점 삼, 패시브 유닛을 보면은 이렇게 버닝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기본 데미지의 칠십오 퍼센트가 들어가네요. 그런데 데미지가 구십일이라고? 너무하긴 하네. 그럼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어 뭐야, 업그레이드 비용이 꽤 비싸잖아. 두 번째 공격 모션을 보여드리고 싶어도 아직까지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요. 잠깐만요. 한 번 더 웨이브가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업그레이드 비용이 비싸긴 해요. 그리고 이상하게 다음 공격 모션이 나오지가 않는데 뭐야, 공격 모션 하나가 끝이야?
자, 아무리 에픽이라도 그렇지 공격 모션 하나가 뭐야. 이 멋있는 공격 모션 하나하고 버닝 데미지 하나가 끝입니다. 와, 에픽은 진짜 대충 만들긴 하나봐요. 그래도 초반에 이렇게 적들이 도망가긴 하지만 그래도 몇몇 정도는 해치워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다단히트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버닝 데미지까지 딱 거기까지가 끝이네요. 그럼 최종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데미지 삼백구에 에스피에이 사 점 이, 레인지 이십오 점 육. 그래도 에스피에이가 사 점 이 초로 빠르긴 하지만 딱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완전 초보용이긴 하네요. 그래도 에픽이 데미지가 삼백까지 올라간다는 것은 역시 요새 나온 신규 캐릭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노바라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노바라 첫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보여주세요. 보자 보자. 아, 단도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것을 던져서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출혈이 들어가네요. 아, 이게 출혈이고 아까 네즈코 같은 경우는 화염딜이었습니다. 출혈하고 화염하고 조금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죠. 출혈이 더욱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히트가 네 번 정도 들어가, 다섯 번, 여섯 번, 히트가 여섯 번 들어가네. 화염 같은 경우는 히트가 네 번 정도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지만 출혈은 이렇게 여섯 번의 딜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확실히 출혈도 나쁘지는 않긴 하네요. 화염 데미지에 몇 데미지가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렇게 출혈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스탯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구십구 점 육에 에스피 육 점 칠, 레인지 십팔 점 구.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두 번째 공격 모션이 Nail Explosion이라고 나오는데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Nail Explosion을 보여줘! 보자 보자 보자. 뭐야, 잠깐만, 뭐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지금 뭔가 나간 것 같긴 하지만 눈으로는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냥 주먹으로 때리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무언가 나가지 않지만 출혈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하나, 둘, 셋! 세 번 때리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다단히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새는 기본적으로 다단히트가 기본인가봐요. 그나저나 공격을 조금 더 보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라 아쉽습니다. 가까이 보더라도 무언가 꽂히는 건 보이지 않습니다. 아까처럼 표창이 나가는 것도 아니니까 말이죠. 그게 살짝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채꼴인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또다시 업그레이드해서 마지막 스탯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레전드라서 그런지 지금이 마지막이고요. 스탯을 보면은 데미지 오백오에 에스피 사 점 팔, 레인지 삼십삼 점 육, 레인지도 나쁘지 않고요. 데미지 오백오면은 예전에 나왔던 신화보다 조금 안 좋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하여튼 출혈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출혈 같은 경우는 상대편 데미지의 오십 퍼센트를 넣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화염하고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으며 Cursed Nail 같은 경우는 데미지의 십팔 퍼센트를 더욱더 많이 넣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화염하고 거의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이번에 마지막 캐릭을 한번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나무키라고 하는데요. 그럼 설치 하게 되면 첫 번째 공격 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공격 모션은 과연 보자 보자 보자.
보여줘! 아, 뭐야! 불어가지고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입으로 무언가 부네요. 이렇게 훅 하고 말이죠. 공격 속도는 엄청나게 느립니다. 아직까지 공격하지 않아. 한 번 공격하고 한참을 기다려야 두 번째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건 좀 너무한 것 같긴 하네요. 공격 모션이 엄청나게 깁니다. 야, 너무 길잖아. <laughs> 보시면 이런 식으로 회오리 치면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긴 한데요. 아, 뭔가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어, 그리고 뭐가 들어간다. 보니까 지금 초록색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 보세요. 뭐지? 잠깐만. 보면은 Cursed Speech라고 말을 하는 건데 데미지 이백 퍼센트가 증가하네. 그리고 공격을 할 때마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다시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총 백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말을 하게 되면은 데미지 이백 퍼센트가 올라가고요. 그, 그 다음부터 계속 공격할 때마다 데미지가 조금씩 떨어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꽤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총 다섯 번을 때린다고 이야기를 하는 건가? 오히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구십구 점 일에 에스피에이 구 점 육, 레인지 십칠 점 팔. 지금은 별로고요. 그럼 업그레이드해서 두 번째 공격 모션 블래스트 어웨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보여줘 친구야! 와! <laughs> 똑같은 것 같은데 뭐가 달라? 나는 전혀 다른 걸 모르겠어. 완전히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적을 뒤로 밀어버리네. 지금 보면은 넉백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까는 그게 없었는데 맞을 때마다 적이 뒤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지만 모든 적이 뒤로 가지는 않네요. 몇몇의 적만 이렇게 뒤로 쭉 끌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좋아. 그리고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최종까지 업그레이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뭐야? 데미지가 팔백팔십이에 에스피 오 점 칠, 레인지 이십삼 점 육. 대박이다. 데미지가 팔백팔십이입니다. 엄청나게 높죠? 에스피에이도 나쁘지 않고요. 레인지도 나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살짝 아쉬운 감이 있었습니다. 에스피가 너무 느렸거든요. 하지만 버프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면 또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적을 뒤로 돌려보내는 rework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캐릭이면 분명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넉백 캐릭이 없고 필요하다 그러면 이 친구도 나쁠 것 같지 않긴 하네요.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신규 캐릭 삼 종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